최근 중국 전자업체들이 한국 시장에서 급격히 존재감을 확장하고 있다. 중국의 가전제품 수입액은 이천이십사 년 사십구억 칠천이백오십만 달러로 십 년 전보다 두 배가량 증가했으며 이는 한국이 전 세계에 수출한 가전제품의 육십이 퍼센트에 해당한다. 이러한 성장의 배경은 중국 업체들이 인수합병을 통해 글로벌 기술을 흡수, 자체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하며 경쟁력을 강화한 데 있다. 또한 이들은 국내 유통망과 애프터 서비스 인프라를 갖추며 프리미엄 시장까지 공략하고 있다. 대표적인 예로 로보락은 이천이십 년 한국 법인을 설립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이 이천억 원에 달하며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사십육 점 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다. 샤오미 또한 스마트폰 시장에 진입하며 삼성전자, 애플과 경쟁하고 있다. 샤오미의 스마트폰 십사 티는 가격이 삼성 갤럭시 에스이십사 에프이보다 저렴하지만 성능에서 밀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중국 브랜드들은 이제 프리미엄 시장을 겨냥하며 하이센스와 티씨엘 등은 가전제품뿐 아니라 스마트폰 및 초고가 프리미엄 제품까지 내놓고 있으며 그들의 경쟁력은 기술과 가격의 균형을 통해 더욱 강화되고 있다. 이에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등은 중국 브랜드들의 경쟁에 대응하기 위해 기술 차별화와 가격 경쟁력을 강화하는 전략을 수립 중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